상암 화이팅!
우와, 이거 뭐야?
그렇지, 용재 좋아. 우와.
상암 화이팅!
이 시합 끝나야 그냥 응원하고
때려.
3학년 게임 보러 가자. 일로 와.
와. 그렇지. 왼쪽 보고. 그렇지. 아우. 오, 파울. 그렇지. 테이, 좋아. 테이 한번 찾아. 아우야.
어머니 이거 잔디에 유모차 갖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자, 구루마 같은 거는 트랙에 갖고 오시면 안 돼요. 구루마는 뒤로 빼주세요. 트랙이 육상 선수 사용하는 트랙입니다. 이거 바닥이 다 상하니까 뒤로 좀 빼주십시오.
그렇지. 아, 가람이 좋아. 용재 좋아. 우와, 좋아.
아. 오늘 다 해결하려고 하네, 다들.
<laughs> 자신감이 붙어서 그런 거죠.
자신감이 아주 넘치는데?
네네, 네네. 그렇지. 성우 좋아. 그렇지.
안 돼! 아이고, 거기서.
그렇지.
나이스. 걸렸어, 용재한테 걸렸어!
슛!
아유, 길었어.
아유, 아유!
좋아, 좋아.
아유, 아깝다.
야, 좋아. 걸렸어, 걸렸어. 용재 잘했어.
아, 영재 good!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와.
아, 좀 길었는 줄 알았는데, 볼이.
어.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몸싸움이 좋구나. <laughs>
아유, 야, 이게.
올라, 나온다, 나온다.
여유, 여유, 여유.
아, 옆으로. 한결이.
그렇지. 아우야.
I just go.
용재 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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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다. 들어. 아이고, 이게 골키퍼가 잘한다, 여기도.
아우야. 야.
그렇지.
자, 우리 1학년, 2학년 결승전 나왔습니다. 1학년, 2학년 결승전 나왔습니다. 자, 1학년 결승은 1구장에서
그렇지, 성아.
됐어.
15개 팀 사커 스토리와 MUK, 2구장에서 1학년 결승전은 염기훈 주니어와 사랑스포츠, 1구장에서 2학년 결승 사커 스토리와 MUK, 1학년 결승전은 2구장에서 염기훈 주니어와 사랑스포츠입니다.
우와. 아.
좋아.
되게 좋아, 슛.
걸렸어. 요거 걸렸어.
아우야.
다 정면인데? 너무 좋은데 슈팅들은 다 정면이네, 오늘. 여기 조금만 옆으로 갔으면 들어가는. 그래, 이거 운동장에서 그러면 안 돼. 플레이하다는 거야.
그래.
그럼 저렇게 하는 게 잘 가리키는 거야, 저게.
그렇지. 응. 예, 그렇죠. 저렇게 하면 돼요.
부모가 잘 가리켜야 돼.
예.
<laughs> 욕하면 안 돼, 부모가. 저렇게 가리켜야지.
예.
오! 아!
야.
나이스 슛! 천천히, 천천히.
여유, 여유, 여유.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아유.
다 정면이야. <laughs> 다 정면이야. 뒤에서 맞고. 못 돌아서게, 못 돌아서게.
그렇지, 용재 좋아.
그렇지.
아유. 하자, 하자.
안내방송 드리겠습니다. 1학년 결승
너무, 너무
그렇지.
염기훈 주니어
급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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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여유를 가져야 돼. 너무 급해. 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염기훈 주니어 사랑스포츠.
급하지 않게.
아우, 야. 아이, 다 정면이야. 미치겠네.
왜 이렇게 다 정면이야? 이상하게 정면으로 가네. 왜?
아, 핸들이, 핸들.
핸들이. 아. 잘 막아야 되겠다.
다 나와야지, 다 하나.
Charging, charging, charging! Charging. 예.
맞아, 맞아. 자, 보고, 보고, 보고. 아,
앞에 가서 받아, 앞에 가서 받아.
프리킥이니까.
예. 골킥. 예.
용대 봐, 용대. 아, 저, 누구지?
저 박스 끝에다 놔도 되는데.
바람에. 왜냐면 프리킥으로 지금 잡은 거야, 프리킥.
예.
자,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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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재야.
서두르지 마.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늘 좀 서두른다, 우리가 너무.
예.
자꾸 서둘러. 서두르는데, 우리가 지금 지금.
찔러주고.
찔러주고.
한 번 더!
찔러주고. 다시 한번.
그렇지.
자, 다음 경기는 1구장에서는 사커스코리아 MUK가 2학년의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2구장에서는 1학년 염기훈 주니어와 설아스포츠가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3구장에서는 3학년 MUK와 서커스토리, 4구장에서는 3학년 KCTV가
그렇지.
한결아, 여유, 여유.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급하지 않게. 사람 보고, 우리 편 보고.
좋아. 아, 좋다. 올리고, 그렇지. 슛. 아유, 없네. <laughs> 없네, 없네. 어우, 그거 안 돼.
아, 파울 아니야, 저거는. 테이슛!
아유, 야.
아유. 야, 이거 진짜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 안 되네.
근데, 예? 골만 맞아주면 되겠는데?
예.
천천히, 천천히. 서두르지 마.
그렇지, 테이 좋아.
좁은 공간에서.
아.
야,
아니야, 얘들아, 여유있게, 여유있게. 너무 급하게 하지 마.
서두르지 말고, 서두르지 말고 자리 잘 잡아가면서.
급하면.
그렇지. 자, 좋아, 좋아. 용재 좋아. 한 템포 잡아줘야 돼. 그렇지. 주고. 한번 주고 받았어야 되는데. 2대1로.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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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큰일 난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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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람아. 어우, 야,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서두르면 안 된다니까.
그렇지. 테이.
좋아.
좋아.
그래, 천천히. 플레이 살려.
그렇지. 저!
밀어붙이는 거야, 저거. <laughs> 밀어붙여.
<laughs>
잘했어. 꺼내냈어.
코너, 코너, 코너. 하나 가자.
용재야, 맞고 나온다. 아니, 맞고 나오는 거 슈팅이다. 맞고 나오는 거.
얘들아, 하나 만들어보자.
준비해, 준비해. 용재 나온다, 저거. 공 나온다. 나온다.
슛!
나온다, 나온다.
아우, 저거 진짜 아깝다.
아이고, 안 나오네. 씨. 나올 줄 알았더니.
그렇지! 그렇지, 한결!
됐어.
한결!
아!
아우!
아깝다. 아깝다, 아까워.
야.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아주 플레이 좋아. 그렇게 해야 돼.
아, 좋아, 좋아.
플레이 그렇게 해야 돼.
자, 이제 1구장에서 2학년 결승 사커스토리와 MUK가 우리 2학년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자, 1학년 결승은 2구장에서 영기훈 주니어와 자, 결승전을 치르겠습니다.
뭐야, 이거.
자, 여성년 3학년 1조 MUK와 사커스토리 3구장입니다.
와, 들었다 나온 거 아니었어? 와.
3학년 1조 킹식스블루와 안양마스터 4구장입니다.
아, 나이스 컷. 팽팽하구나, 지금. 안 돼. 급하다, 급해. 급해. 아, 좋아, 좋아.
아, 좋아.
나이스 슛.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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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결아.
어이, 반게임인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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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야야야야.
아유. 야, 여유있게 해도 돼.
여기, 좀, 너무 급하다, 우리.
어.
<laughs>
MUK 감독님 결승전 나오세요. MUK 감독님 2학년 1구장의 결승전 선수들 미리 피해주세요. 감독입니다.
나이스 컷.
아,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잘했어, 잘했어.
야, 일방적인데. 일방적이었는데.